대통령 출마도 하실 거잖아요.
아, 실망하죠.
대표적으로 구상해둔 새로운 공약 같은 거 있으시면 좀
아니, 나는 공약이 바뀌지 않아요. 삼십 년 동안 공약이 그대로야. 일관성이 있어요.
조금씩 변한 건 있는데 문구상으로.
아, 문구상으로 수정하는 건 있을 수 있지.
예, 예, 있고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 맥락은 그대로예요. 그래서 나는 신뢰할 수 있는 공약을 하고 있다. 옛날부터 유엔본부 판문점으로 옮겨라. 내 자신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그 공약이 제일 의구, 의구심이 들어요.
왜?
미국 애들도 뭐 처음에는 이게 뉴욕이 아니라 워싱턴 디씨에다가 뭐 유엔의 뭐 이거 기관을 옮기라는데 막 유럽에서 난리가 났었잖아요. 뭐 이거 니네들 다 해먹냐 뭐 저거 막 난리 난리 쳤는데 음. 한국에 올까 얘네들이?
아, 이거, 이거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유엔 본부와 유엔 사무총장은 유엔 상임이사국은 못 가지고 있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내 삼삼 공약이 유엔 본부 이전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
예, 예,
그럼 이게 삼십 년 전에 한 거거든. 유엔 본부와 유엔 사무총장은 유엔 상임이사국 다섯 개 나라는 못하게 돼 있어요. 그 유엔 사무총장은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는 못하잖아.
예.
유엔 헌장에 만약에 이 다섯 개 나라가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이 나라 중에 하나가 유엔을 가지고 있다거나 사무총장이 되면 이것들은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약소국가만 유엔 사무총장과 유엔을 가지기로 유엔 헌장이 돼 있단 말이야. 그럼 왜 미국이 가지고 있게 됐냐? 처음에 유엔 사무총, 유엔이 있어야 될 때 건물을 짓거나 땅을 제공하는 국가가 없어. 돈을 유엔군 십만 명입니다. 유엔군 십만 명을 유지할 수 있는 자금을 대는 나라가 미국뿐이었어, 처음에. 그러니까 미국에서 가지고 있어라, 잠시. 그 칠십 년 전에 미국이 가지고 있었다면 뉴욕에. 그런데 이제는 전 세계에서 유엔 분담금을 받아요. 일본도 내고 우리도 내고 그래요. 그럼 유엔 분담금을 받으면은 빨리 유엔 본부를 옮겨야 돼. 상임이사국이 아닌 대로. 어, 중국이 불만이 있어. 프랑, 러시아도 불만이 있어요. 왜 너희만 유엔 본부를 칠십 년씩 가지고 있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국제연합을 미국이 혼자 만드느냐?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불만이 있을 때 이때 나는 대한민국의 이 세계적인 분단 국가고 유엔군이 제일 먼저 와서 삼십만 명이 죽었어. 열여덟 개 나라가 와서 피를 흘린 땅이야. 여기 유엔군의 피가 묻힌 땅은 한반도밖에 없어요. 유엔이 만들어지자마자 전쟁을 했으니까.
그쵸.
맞아, 맞아요. 여기에 유엔군 묘지가 세계에서 제일 커. 여기에 유엔 본부가 와야 돼. 아, 이렇게 주장하면요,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중에 제일 먼저 찬성하는 나라가 미국이야. 유엔 분담금을 자기들이 너무 많이 내니까, 아, 이거 허경영이가 가져가면 말이야. 한국이 돈이 없는 나라니까 전 세계가 분담금을 내요. 근데 미국이 독자적으로 가니까 분담금 안 내버려.
프랑스 안 내요? 독일 안 내? 니가 가지고 누가 맨날 유엔 가지고 놀잖아. 이래버려. 그러니까 한반도에 딱 유엔 본부 오잖아요. 전 세계가 유엔 분담금을 내면 그게 오천억이야. 저, 저, 저. <laughs> 그게 오천조예요. 오천조. 아니, 어마어마한 돈이 우리나라 예산의 열 배가 들어와. 그 돈을 세계 통일하는 기금으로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유엔 본부에 욕심이 있어요. 미국은요, 십만 명 유엔군 유지비가 돈이 십억 달러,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거를 미국이 돈 많은 나라가 하니까 안 내놓는 거지. 한국이 한다고 그러면 서로 내놔요. 정부에서 유엔 분담금 때문에 미국 대통령은 맨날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쵸, 지금
미국 의회에 가서 유엔 분담금 좀 내놔라. 돈 좀, 이걸, 아이고, 다른 나라에서 수금도 못하고 뭐하냐, 대통령이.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이, 아유, 그 나라들이 내놨냐. 그냥 우리가 대자. 이거 매번 대통령이 의회에 가서 부탁을 해가지고 유엔군 유지비를 받아내. 연방, 미 연방 의회에서. 아, 이게 할 짓이 아니라는 거야. 이거 어떤 놈이 좀 가져갈 놈이 없냐. 우리나라가 좋아요. 그 유엔 본부를 가져오면은 오백 개 정도 유엔 산하단체가 개성 남한에 있게 돼요. 공산주의 국가들의 유엔 단체는 개성 시내가 있을 거고, 우리 자유주의 국가들은 문산 지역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양쪽에 유엔 산하단체 한 오백 개가 포진하면 전쟁 못합니다. 절대 못해요.
못하죠.
어, 유엔 본부가 여기 있는데 어디 유엔 본부를 거쳐서 쳐들어와. 그냥 큰일 나는 거지. 전 세계 단체 한번 건드려봐, 유엔 산하단체. 그 언크급부터 시작해서 유엔 산하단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첫째 유엔 본부 가져와요. 내가 이런 거 옛날부터 주장한 거예요. 그런데 뭐 요새는 뭐 판문점에다 공원을 만들, 공원을 왜 만들어? 디엠지 있는 그대로 놔둬. 공원 만들지 마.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어.
유엔 본부만 가져와. 나는 그런 무슨 평화공원이야. 거기서 얼마나 사람이 많이 죽었는데 평화는 무슨 평화야. 그냥 유엔만 가져와. 알겠죠? 이런 거. 그러니까 굉장히 내 공약은 미래지향적. 그때 삼십 년 전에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 심각해진다. 하니까 둘만 낳아 잘 살자. 미루고 있을 때야. 알겠죠? 음.